안녕하십니까. 몸은 비록 죄인되어 갇혀 있어도 상권 제이십사 회차 선정혜입니다. 우리 스님 저서 불교학개론 일 권 육십구 페이지에 있는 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찌 보면 하루하루 죽음으로 다가가거나 혹은 소멸해가는 것이라는 생각이고 보면 우리는 인생에서 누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행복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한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대부분의 걱정, 근심은 아마도 남편이나 아내, 자식이나 금전 등으로 인한 일들이라는 생각인데, 바로 그러한 것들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지 못하거나 지나치게 움켜쥐려 하는 데서 문제가 생겨나고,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는 것에서 번뇌가 일지만, 어찌 보면 걱정이나 근심, 번뇌나 어려움 또한 인간의 삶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향기가 아닌가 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이천사 년 이월 삼 일.
법당에 모인 모든 분들이 심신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도록 걸림없는 편안한 마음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임하면서도 동지 때부터는 더까지는 다 접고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다니질 않아 지나가는 차를 세워 사정하여 같은 방향까지 가기도 한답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불자님들, SIB 불교교육방송 후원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공 이공삼칠 한번 눌러주시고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행복한 날 만드시기를 기원드리며 몸은 비록 죄인되어 갇혀 있어도 상권 제이십사 회차 선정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